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독자 가족 여러분. 얘들이 없으니까 또 허전하네요. 있다가 없으니까. 저는 오늘도 이렇게 풀을 베고 있습니다. 지금 댕댕이 있는데 직접 가는데 풀이 너무 많이 나서 지금 길만 베기는 그래가지고 지금 이 풀 다 베고 있어요 지금. 얘네들 그늘에 둘레고 나니까 나무 그늘이 저거밖에 없더라고요. 저런 데밖에. 구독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꽃 이쁘죠? 야생화예요. 이쁘네요 참. 꼭 구독자님들 마음처럼 이뻐요. 되게 이쁘네. 얘네들 이쪽으로 옮겨놨는데 나중에 여기는 낫으로 베야 되겠어요. 안쪽 여기는 얘들 위험해가지고 해치기로 비면은 여기 완전히 에어컨이에요. 여기 시원하네. 완전히 에어컨 틀어놓은 것처럼 시원하네. 그리고 얘는 걱정은 없어요. 빙 돌아가면서 전부 다 망 다 쳐놨거든요. 산 저 위로. 자두, 야, 머리, 자두야. <laughs> 왜? 그냥 새끼 무섭나? <laughs> 제가 모자 이거 쓰고 있으니까 무서운가 봐요. 응? 체리, 체리야. 야, 체리. 응, 새끼. 응? 잘 놀았나? 그냥 시원하지? 응? 체리야. 있어, 밥 갖다 줄게.
밑에 갖다 줄게, 자두야. 응? 네, 무섭나? <laughs> 다 웃네. 응? <laughs> 다 가지고 올게. 감자를 다 캐봐야 되겠다, 이제. 응, 이제 대도 안 하겠는데, 다 시드는데. 감자 벌써 이 싹이 나와보네, 감자에서. 너무 오래 놔둬도 안 되는 것 같다, 감자가. 오, 감자 이건 심상치 같다. 크다. 응. 재미나네. 돌인 줄 알았는데. <laughs> 감자네. 좀 있나, 없나. 이건 감자 하나도 없지. 하나라도 있어야 되는데. 허허. 감자가 안 달리는 감자도 있나. 참. 감자 희한하네. 희한하네, 희한해. 이상하게 감자가 안 되네, 이거. 아우, 손이야. 없네요, 없네요, 없이요. 감자가 왜 이러지? 감자 뭐지 다 파먹었나? 아무것도 없노. 야는 꼭 도깨비 방망이같네, 생긴 게. 볼록볼록 해가지고. 너무 늦게 캐면 이렇나? 오래 안 되면 내년에 또 되겠지, 뭐. <clears throat> 씁쓸하다, 그것도. 감자 수확 다 했습니다. <laughs> 감자가 이게 늦게 캐니까네. 감자에서 또 감자에서 뿌리가 나오네요. 어야, 참. 그래서 도깨비 방망이처럼.
여기 보세요. 얼마나 가물면은 다 말라요. 아이고 참. 어제 물 좋은데도 이래요. 그런데 이쪽에는 많이 컸죠. 마르지도 않고. 이리로 가는다. 저리로 가면 안 된다. 일로. 이런 거는 따가지고 해면 될 건데. 먹는 거리 자꾸 이거 <clears throat> 이쪽으로 가가지고 저거 뭐지, 먹는 거 저거 이거 감나무한테 자꾸 갈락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네요. 이거 일로 가야라. 아이고, 이거 보고 이것도 풀 한번 베야 되겠어요. 아이고, 나가라. 자두 가시 있나?
어?
뭐?
큰 거 가져갈 거가.
얼마나 따올라고 하는지 그걸 들고 가노?
뭐야, 이거 저 크나 적지.
몇 개만 따오면 되지, 참네.
몇 개만 뭐 많다 하던데.
아우는 뭐 하나도 따가라 하다 그만이 따가면 되나?
아니, 딸 그거 없단다. 따다 뭐라더라. 이거는 까만 거 이거 들고 갈까, 큰 거.
욕심을 버리래 좀. 아이고 참네.
뭐 따다 뭐 많다고 따다 뭐랬는데.
우리 엄마 요새 서리에 재미를 붙여가 큰일 났다. 어?
뭐? 아이고, 자 나무 손 좀 봐야 된다.
무슨 나무?
저 꽃 피는 거 자. 줄을 제대로 엉켜줘야 되지. 얘도 나왔다. 이봐라.
잡히가 안 돼요, 엄마.
허락 맡았다. 이거 이제 너무 뜨거우니까 야들 색깔이 이상하다.
꽃이 그래도 이쁘다. 이 피난 게는.
보자, 이쁜 거. 나도 보자. 가물어 가지고.
말도 심어놨다. 이건 야생화가.
채송화, 야생화가 뭐 채송화지. 어디고 집 앞에라던데. 나무도 나직하게 선거 해서 따기도 좋단다.
너무 당당하게 가는 거 아이가?
주인이 따먹으라 했는데 뭐. 어디가 수원이고 어디고.
<laughs> 못 찾아서 못 따먹겠지.
이건 이 집 걸 거고. 집 앞에.
요가 아이가?
집 앞에라 가니까 여기겠지. 야가.
남의 집 그 뭐야 하네.
어?
어?
이거는 아닌데, 이건 사과인데.
그래.
어디고? 집 앞에라던데.
이거 자두 아니지?
사과다.
야, 도둑질도 뭘 맞아. 맞아야 한다. 이게 삼촌들 거가.
<laughs> 우리 뭐,
<laughs> 이건 이 집 걸 거고.
그래.
이 집은 다 어디 갔노? 물어보면 될 건데. 삼촌들 집 앞에라 했는데.
집 앞이면 저, 집 앞에 어디 있겠지.
근데 없더라, 이거. 집 앞에 가수원에 있다 했는데.
집 앞에 가수원이면 가수원이고.
그러니까 저 끝에 가야 되나? 가보지 뭐. 이거는 삼촌들 걸 거다. 이거 그거 삼촌들 거는 저 위에 있잖아, 그죠? 이것도가, 저거가,
그냥 살군데.
저 살구가. 와, 살구도 많네. 야는 복숭아지.
응.
근데 자두가 있는 데가 없는데.
그게 자두나무 아이가?
딱이 좋다던데, 저런 건 아니야.
자두나무가 몇 개나 있다던데.
네 그루 가던데. 이건 이 집 거가. 집 앞에 가수원이 있는데, 이거 하던데. 저 살고 있는데 있는 건가? 어디를 쪽 가고 어디를 쪽 가면 된다 이렇게 했는데.
우리 뭐 길치인데 그래 쭉 가고 쭉 가고 하면은, 가면 된다 하면은, 우리만 모르는데, 뭐.
내가 길치가.
한번 진짜 길치 아이가 한번 간데도 모른다.
뭐가 못 찾아.
아, 이거 수박도 있네.
어디?
야.
엄마야, 엄마야, 야는 길단하네.
크네. 이거 애플 수박일걸? 까만 거.
이거가,
그건 사과라니까.
저것도 사과가,
<laughs> 오늘 뭐 등산하나, 지금.
저건가, 저것도 사과가.
응.
와, 사과 크다. 와, 이쁘다.
뺀질뺀질하네.
이건 살구제.
응.
살구 보고 자두라 했나? 일단, 아이고, 많이도 떨어졌다. 일단 하나 먹어보고.
시크가 뭐라.
네, 닦아. 그 집 앞에는 없더라, 이가. 이거 닦아?
안 한다.
와, 많다.
빨리 나가자, 뭐. 또 누가 와가지고, 너무 밭에 갔다 한다, 얘. 저 밑에 이장님 아니가, 저.
어디?
밑에 저 있네. 밭에.
집 앞에?
어. 숙생님도 저 위에 가네, 또. <laughs> 차 타고.
어디?
저 위에 올라가는 봐라.
갑장!
안 들린다, 여기서.
할매 내라 데리고 갔나? 아닌데, 어두워지 할매 내려주는데. 쟤 또 어디 도망갈라. 아니, 자두나무가 안 보이는데. 아이고, 사과 잘 큰다. 난 이게 빨개가 이게 자두인 줄 알았다. 삼촌들 집 앞이면 이긴데, 그자?
응?
어머니 바쁘네. <laughs> 아니다.
들어갔나?
<laughs> 뛰어서 말이 덥다, 엄마.
안 되면 저 살구라도 좀 따가야 돼. 갑자기 더운데 뭐해? 그거 저 춘수 삼촌들 사과밭 어디 있어? 언덕에 저거? 저 올라가야 돼. 자두 있다고 자두 따무라 캐가. 할매 집 들어 올라가야 돼? 올라가는 데 있어. 약 안 쳤다고 따무래. 저 살구는 누 거라? 저 살구 많이 달린 거. 저거. 할매 집 들어 어디로 가노? 가는 데 있더나?
여기로 올라가는 거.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리 가나? 에이씨, 아까 그리 올라가야 되나? 야, 이거, 야, 그거 하도 밭에 위에 올라가노, 이래가지고, 그죠? 사과 따로.
다른 길이 있겠지, 저쪽으로 돌아가는 길이. 아이고야, 가프로다. 조심해라, 엄마. 어?
지금 아무것도 안 들려. 이거 또 어디로 가노?
직진.
이거네.
뭐, 있네.
안 익었는데 뭐 이거 지금 먹는 거라 카노?
한번 봐라.
내나무라 카던데.
이거 맞겠지? 어?
아이고, 모르겠다. 일단 올라가 보고. 지금 따먹는 거라 하면 지금 익었어야 되는데, 그죠?
응. 뱀 없나? 내 지금 맨발이다. 양말 안 신었다.
이리 가게 나가는 데도 없어, 뭐 어쩌노.
돌아 나가면 되지.
아, 얘도 있네, 자두나무.
있나?
빨간 거 뭐가 있다.
응, 달리네. 아, 이거 보고 하는 것 같다, 맞다.
그럼 한참 올라간다 해야 될까, 이거.
<laughs>
있다.
그래.
아이고, 있다. 빨갛다.
많다.
아이고, 잘 왔다. <gasps> 아이고, 많다고.
아, 놀래라, 와.
아이고, 줘봐라. 먹어봐라.
와, 진짜 이거. 빨갛다 먹어라.
아이고, 말랑말랑 그래. 니 안 좋아하는 거네. 벌레 넘지.
아, 단내 확 나는데.
저거 안 보고 왔나? 아, 너무 익었다.
좀 덜 익은 걸 따먹으면 되지.
맛있다. 이게 맛있는 거다. 저게 니 좋아하는 거. 아이고,
<laughs>
이게 니 좋아하는 거다.
바쁘다, 뭐 또.
봐라, 이거 뭐 봐라.
아, 새파랗네, 이건.
그래. 나무가 다르다. 이건 약 안 쳐서 괜찮다.
맛있죠? 음,
맛있지?
음, 음. 아유, 이거 아깝다.
나보다 그게 있네, 나보다.
음. 이거 다 따가?
어머니, 이게 딱 좋지?
음, 음.
와, 한 개 먹기 배부르. <laughs>
어, 진짜 배부르다.
이거 크다, 이거.
어이,
그래.
이거 보세요. 아, 근데 여기 구멍 있는 거 벌레 문 거가?
양타 먹어도 되나? 그런 거 맞다. 더 달다.
니는 파란 거 따라. 아,
뭘 따, 몇 개만 따가면 되지. 다 따갈라 하나. <laughs>
난다, 이거 하나씩 따갈 거다. 닌 요 따라.
욕심도 많다, 이거 참네.
그 안에 새파랗다, 더가.
어디?
그 안에. 이거 봐라, 요, 아이고, 아이고, 흘렸다.
아, 햇빛 안 들어가는데.
그래, 어. 봐라, 저 밑으로는 새파랗다.
<clears throat>
봐라. 맞지? 단단하지? 아이고, 아우, 이뻐라.
와, 저 안에 봐라. 새파란 거 많다, 저.
아이고, 이렇게 해놓고 왜 안 따먹노?
이게 누가 세례 가도 모르겠다. 이거 구석에 있어가지고.
<laughs> 아우, 너무, 너무 많이 달렸다.
그래도 막, <laughs> 아무거나 따가라. 그쵸?
아니, 이거 다 흐르면 아깝잖아. 차 불러야 되나? <laughs>
우리만 은근히 욕심이 많대. 어?
근데 이거 빨간 거는 할머니들이 좋아하시겠다, 그죠?
말랑애가.
응. 그릇 하나 더 가져올 걸 그랬다. 그 삼촌 좀 따주게. 딸 시간이 없어 못 먹잖아. 그지?
그렇네.
좀 따다 주면 되는데.
사진 떨어지면 안 되는데.
그래. 너무 많이 달려서 간다. 아, 너무 아깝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농사는 삼촌이 지어놨는데 우리가 좋은 거. 아이고, 야, 아까워 죽겠다, 밑에.
아유, 그래.
내 거가 하나 됐나? 이름 많은 줄 알았으면 그릇을 큰 걸 가져올 텐데 네가 막 자꾸 조금 조금 해서 이거 가져왔잖아. 안 가져왔잖아. 아이고, 똑똑 흐른다, 아깝게.
엄마 이제 행갔다 알았어. 엄마, 그만 타고 가자니까.
어?
아, 집에 또 씻어야 돼.
씻으면 되지 뭐.
아이고, 배 봐라.
<laughs>
그만하고 가자, 그냥. 아이고, 참네. 서리도 뭐 어느 정도 해야 되지.
아니, 아이고, 이거 놔놓고 갈라고 아까워서 못 가겠다, 야. 이거 나중에 또 따다 먹지 뭐. 삼촌한테 얘기하자.
빨간 거 본 게, <laughs> 어? 아깝자마자 떨어진 게는.
응, 아깝다.
그래도 뭐 그만이 따면 된다. 배 봐라, 막.
그만할까.
응.
네가 그릇 가져가지고 많이 큰 거 가져가면 안 된다 해서 그렇다. 가자.
가자.
내 배 나온다. 삼촌 딸 시간이 없잖아. 그러니까 이건 삼촌 주고. 근데 이거 내려갈 때 큰일이다. 아유, 왜 내려가지?
뭐 조심히 내려가래.
이거 내 손이 없다. 어우, 시원해.
그 잘해려면 미끄럽대, 그거. 아이, 농사짓기 힘들겠다, 이거는.
길이 어디 있겠지. 우리가 못 찾아서 가지.
저쪽 돌아가면 있겠지, 뭐.
그러니까. 아이고, 아이고.
그냥 한 사람은 다닌 길은 되겠네.
니 잘해라, 니.
우리 가지각, 맞아. 가지각색이다, 이거. 색깔이. 진짜, 진짜, 형님 말대로 이거 지금 딱 먹기 좋다, 지금.
응. 봐라, 이게, 그 한 사람은 이게 좋고, 그자? 엄마도 이런 거 많이 가려 땄다. 이거 섞어줄까? 그지? 아우, 좋다. 야, 어디 갔노?
뭐,
자두 때문에 그것도 던지네, 버려보다. <laughs>
그 가게 꼭 자두 판매 안 하는 것
자두 사세요. 이거는 벌레 묻다.
뭐, 시골에서 매는 거 안 사면 돼. 맞아.
이거 10개에 얼마 해야 되나? 10개에 5,000원 해야 되나?
너무 비싸다, 이거.
너무 비싸나? 근데 우리가 힘들이 따왔는 거 하기야 너무 농사 지어 놓은 건데.
맛있나?
응.
다나?
근데 이건 이제 한 2, 3일 있다가 뭐 없다.
응, 다 흐른다.
다 흐른다.
그래.
삼촌 이거 딸 시간이 없단다. 따먹을 시간이. 내가 누가 뭐라 하면 어쩌니까. 뭐라 하기 주인이 따먹으라 했는데.
원래 이거 뭐가, 어? 이거 밥 안 먹어도 되겠다.
응.
배부르다, 지금.
우리 이마에 따왔다? 근데 삼촌 거 지금 안 따면은 다 흐르겠더라. 다 흐르더라. 바닥이 많이 흘렀어. 내가 그래도 삼촌 거 요거 따왔다. 고맙지? <laughs> 주인은 요거 주고 우리는 이마에 먹고. <laughs> 너무 많이 달렸다. 내가 하나 더 줄까? 자. 와, 영 났네. 진짜 너무 많이 흘렀다, 그죠?
응.
아깝다, 그거.
지금 딱 좋다, 지금.
빨간 거는 좀 더 일찍 따먹는 건가 봐, 그죠? 요런 거는. 요거 말고 조그만한 거는 빨간 건 다 흘러보고 몇 개 안 달리더라. 삼촌 농사 지어 놓은 걸 우리가 이래 좋은 맛있게 먹어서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 씻어 놓으면 안 돼.
그래, 눈 하면 돼. 물 때마다 찍어 먹으면 되지.
씻어 놓으면은 단맛이 다 사라져 버려. 이제 가렵다, 모기 물린
아까 저 시험지 땄잖아.
거. 아까는 정신이 없는데 모기가 무는지 뭐가 무는지. 이거 봐, 빨갛빨갛하다. 근데 이거 더 큰 거를 가져가 봐야 못 가져오겠다, 그죠?
그래. 또 가려고.
어? 이제는 가는데 안다. 요리 가면 된다.
그만 따라. 위험하면 충분하다.
근데 다 흘러내 버린다니까. 삼촌한테 얘기해보고 삼촌이 더 따물어 이렇게 하면 더 따로 갈란다, 나. 그 좀 저 삼촌도 좀 따주고 좀 더. 이봐, 내 목이 봐. 이거 물린 거 봐. 이제는 막 물을 거야. 간지럽다. 이거 보세요. 어느 게 맛있어요? 이거 드릴까요? 이거 드릴까요? <laughs> 자꾸 약 올리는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이건 아들 거고 이건 제 거예요. 구독자 가족 여러분, 자꾸 이런 맛있는 것만 보여드리고 하나도 안 드려가 죄송해요. 이 도시 같으면 이게 돈이 많겠죠. 근데 이 인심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많이 따먹고 있습니다. 얻어먹고 있습니다. 촌에 이사 오세요. 이사 오시면은 이런 행복 느낄 수 있어요. 아직도 무더운데 온열 환자가 진짜 많대요. 그러니까 건강 조심하시고요. 물 많이 드세요. 감사합니다.